헤헤. 안녕하세요, 곰다람쥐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출시일이 확정된 게임들을 모아봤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출시일은 미정이지만 올해 출시를 확정한 게임들을 모아 모아 봤습니다. 어마무시하게 많은 게임들이 나올 예정이지만 그 중에서 핫한 것들만 알짜배기로 골라봤으니까 참고 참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게임 이야기들을 맛있게 들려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살포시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들어갑니다. 뿅! 첫 번째 게임은 프래그펑크. 열두 명의 히어로 중에 하나를 골라 오 대오로 싸우는 히어로 슈팅 게임인데요. 이 게임의 포인트는 요 shard 카드 시스템입니다. 게임 시작 전에 랜덤으로 지급되는 요 shard 카드를 이용해서 게임의 규칙을 완전히 바꿔버릴 수가 있는데요. 날씨를 바꾼다든지 중력을 바꿀 수도 있고 적팀의 머리를 대빵 크게 만들어서 헤드샷을 이지하게 맞춰버릴 수도 있고요. 죽은 아군을 살리는 등 각종 버프나 너프를 시작으로 무기를 업그레이드하거나 목숨을 한 개 더 얻는 등 개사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카드들도 있더라고요. 공개된 카드만 벌써 백 개가 넘습니다. 와우! 캐릭터들의 고유 스킬들과 랜덤으로 얻게 되는 이 카드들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달라지겠죠. 싸우다가 비기는 상황이 되면 일 대일 전투도 하게 되고 오, 재밌는 시스템 많이 넣어놨더라고요. 에프피에스 슈팅 게임 좋아하신다면 이 게임 무료니까 한번 go go 해보세요. 다음 게임은 엘든링 밤의 통치자. 엘든링 디엘씨인 줄 알았는데 엘든링의 베이스를 똑 따와서 만든 독립적인 게임인데요. 최대 세 명이서 플레이 가능하고 싱글 플레이도 가능 가능. 이번 게임의 무대는 림벨드로 다른 세계의 림그레이브라고 합니다. 여기서 삼 일 동안 살아남는 게 목표인데 로빈 원탁에 모여서 처치할 보스를 선택한 후 게임 스타트. 삼 일 동안 필드를 탐험하면서 캐릭터를 강화해야 되는데 그동안 필드는 배그의 자기장 마냥 점점 좁아진다고 합니다. 삼 일째에 등장하는 밤의 왕을 쓰러뜨리면 클리어. 아, 그래서 밤의 통치자구나. 확인. 트레일러에서 다크소울 시리즈에서 나왔던 보스들이 등장해서 팬들이 소리 벗고 팬티 질렀는데 이렇게 첫 프롬 유니버스 게임이 나오는 건가요? 두근두근. 이 게임엔 여덟 개의 직업군이 존재하는데 코마는 불가능하지만 특수 능력인 스킬과 아츠라는 궁극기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트레일러에서는 네 개의 직업밖에 공개가 안 됐는데 다른 직업까지 공개가 되면 따로 밤의 통치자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피브이피 요소는 없고요. 한 판당 사십 분 정도 소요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나중엔 피브이피도 만들어 줄라나? 다음 달 이월에 네트워크 테스트를 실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신청은 일월 십일부터 이십일까지 한다고 하니까 관심이 있으시다면 요거 한번 신청해보세요. 다음 게임은 고스트 오브 쓰시마의 후속작인 고스트 오브 요테이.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에서 첫 공개가 되었는데요. 주인공은 우먼이자 새로운 망령인 아츠. 아츠! 전작으로부터 약 삼백 년 후인 천육백삼 년의 요테이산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고스에서도 미쳐버린 그래픽으로 눈길을 사로잡아 버렸었는데 이번에도 드넓은 초원과 눈 덮인 설원 등 다양한 지형과 계절감이 섬세하게 표현될 것으로 보입니다. 트레일러에서 조총과 사슬낫, 이도류까지 등장하는데 무기도 더 더 다양해질 것 같고요. 근데 등에 메고 있는 악기는 뭘까요? 요것도 무기로 쓸 수 있는 건가?
궁금 궁금. 인상적이었던 건 현상수배 전단이나 서부극의 살롱 같은 느낌의 주점, 야생마도 무리지어서 달리고 통기타로 연주되는 배경음악이 흘러나오며 서부극의 요소가 군데군데 보이더라고요. 시대극 플러스 서부극? 아, 이러면 기대가 돼서 잠을 잘 수가 없진. 과연 이번 후속작에선 또 어떤 스토리와 액션으로 우리를 잠 못 자게 만들란지 어서 빨리 출시일 ください. 다음 게임은 팁스웍스 스튜디오에서 개발 중인 삼 인칭 에이알피지 발라드 오브 안타라. 발라드? 흠, 난 댄스가 더 좋은데. 정체 모를 어두운 안개가 세상을 덮쳐 파멸에 이르게 되고 이 분리된 세계를 재결합하기 위해 요 꼬맹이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업고 다녔구나. 난 또 하나뿐인 막둥이 여동생인 줄. 꼬맹이와 함께 여러 뒤틀린 세계를 방문하며 그곳에 있는 강력한 적을 무찌르고 세상을 구하는 그런 얘기랍니다. 와, 근데 계속 업고 싸우는 거야? 이리 오너라, 업고 때리자. 기본 필드는 뭔가 오공 느낌이 나는데 종이 딸랑딸랑 울리면 세상이 보랏빛으로 물들며 파라라는 세계로 넘어가는데 요렇게 분위기 체인지 되니까 또 엘든링 느낌도 나네요. 한 장소에 두 세계. 어? 이거 어디서 봤는데? 이 게임엔 여러 명의 캐릭터가 등장하는데 각 캐릭터마다 고유의 직업과 스킬이 있고 각자의 스토리까지 갖고 있다고 합니다. 최대 삼 인까지 멀티플레이로 스토리 모드를 즐길 수 있으며 혼자 플레이할 경우 최대 세 개의 캐릭터를 등록해서 원할 때마다 아무 때나 캐릭터를 슉샥 바꿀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럴 거면 혼자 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은데요? 베타 테스트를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그때 되면 한번 플레이해 봐야겠습니다. 다음 게임은 데스 스트랜딩 투 On the Beach. 데스 스트랜딩의 육 년 만에 나오는 후속작인데요. 미쳐버린 퀄리티의 택배 배달 게임으로 여러분은 전설의 배달부 샘 포터가 되어서 험난한 지형을 가로질러 배달을 완수해야 되는데요. 코지마 감독만의 독자적인 세계관에서 펼쳐지는 스토리, 미쳐버린 퀄리티의 오에스티가 더해져 진하게 여운을 남기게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이번 후속작에서도 전작의 주인공이었던 샘 포터가 주인공을 맡았으며 레아 세이두 등 쟁쟁한 배우들과 다시 한번 호흡을 맞춘다고 합니다. 이번엔 미국의 국경을 넘어서 다른 대륙에서 스토리가 진행될 예정이며 날씨와 자연재해로 지형이 실시간으로 변화하고 다양한 이동수단이 추가되고 전투 측면에서도 많은 부분을 업그레이드했다고 합니다. 전작 스토리를 모르면 몰입이 아예 안 될지도 모르니까 미리미리 일 편부터 플레이해두자고요. 빨리 출시를 확정해주세요. 일 편부터 쭉 이어서 플레이해야 되니까. 전 세계에 신선한 충격을 주었던 검은 신화 오공의 뒤를 이어 올해 공개될 예정인 중국산 판타지 소울라이크 게임 명말 공허의 깃털. 기억을 잃은 여해적 명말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며 요상하게 생긴 괴생명체를 만들어내는 알 수 없는 질병으로 난리가 난 촉의 땅을 배경으로 잃어버린 기억을 찾기 위해 고난에 맞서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이 언니 한쪽 팔 왜 저래? 이 새끼 감염됐어! 젤다 왕눈처럼 저 깃털이 박힌 한쪽 팔 덕분에 깃털이나 날개 모양의 다양한 스킬들을 쓰게 될 예정인 듯 하고요. 난생 처음 보는 무기들도 보이고 다양한 형태의 속성 마법이나 무기 형태를 띠는 마법 등 화려한 스킬들도 많아 보여가지고 요 마법 빌드를 짜는 재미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하게 되는 선택들에 따라 결말도 달라진다고 하네요. 잘만 나와주면 이거 다회차 각이겠는데요? 근데 언니 해적이라더니 배는 코빼기도 안 보이네.
후속작 없을 거라고 해놓고 이천이십삼 년에 트레일러를 공개하며 출시를 확정한 리틀 나이트메어 쓰리. 이런 번복은 두 팔 벌려 환영입니다. 어둡고 기괴한 분위기의 장소를 탐험하며 거대한 괴물들을 피해 살아남아 탈출하는 게임인데 악몽을 꾸는 듯한 심리적인 공포와 리틀 나이트메어만의 세계관 때문에 짧은 플레이 시간에도 불구하고 엔딩을 보고 나서도 여운이 짙게 남는 그런 게임이죠. 이번 작품에서는 새로운 주인공인 로우와 얼론이 등장하고 시리즈 최초로 멀티플레이가 가능하고 싱글 플레이로 할 경우 에이아이가 함께한다고 합니다. 로우는 화살을 사용하고 얼론은 렌치를 들고 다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무기를 들고 있긴 하지만 전투보다는 퍼즐에 많은 중점을 두었다고 합니다. 하, 이거 쓰면서 또 설레버렸네. 요거 나올 때쯤 리틀 나이트메어 원, 투 정주행해야겠다. 엄마 옆자리 내꺼 띠! 이렇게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제대로 즐기려면, 제대로 몰입해서 즐기려면 조용한 환경을 만들어 놓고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혼자 사는 게 아니라 가족과 친구와 함께 산다면 그게 생각처럼 쉽지 않을 텐데요. 그럴 때를 위해 준비하면 좋은 가성비 이어폰 이어락 더 미니. 게이밍 이어폰을 만든 이어락에서 만든 거라 아주 조그마한 소리까지 다 들려줘서 몰입감이 한층 더 올라가고요. 무엇보다 일 점 일 그램의 가벼운 무게에 크기도 조그만해가지고 게임하는 내내 껴도 편안하고 주말 하루 종일 착용해도 편안합니다. 이 이어폰을 사면 크기별로 종류별로 총 아홉 세트의 ear tip을 줘서 그날그날 컨디션에 맞게 바꿔가면서 낄 수도 있습니다. 게이밍 이어폰 비싼 거 샀다가 나한테 안 맞으면 돈만 날리고 당근해야 되잖아요. 이건 가벼운 데다가 다양한 ear tip도 주고 심지어 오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다니 좋다 좋아. 고성능의 가성비 이어폰을 찾고 계셨다면 이어락 더 미니 추천합니다. 자세한 정보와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과 설명란 참고해주세요. 다음 작품은 페이블 리부트. 트레일러를 보다 보면 진지하다기보다는 유머러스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는데요. 전작들과 동일하게 마법의 땅인 알비온을 배경으로 채택했으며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스토리 방향이 달라지는 전통도 유지된다고 합니다. 이번 트레일러가 공개되고 팬들이 걱정하는 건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죄송하지만 못생겼다는 거. 이게 진짜일 리 없어. 팬들은 캐릭터 선택이 가능할 것이다, 커마가 가능할 것이다 라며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전작에서 스탯을 올리거나 무기를 쓸 때마다 외형이 달라지는 그런 시스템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번에 혹시 그러면 마법을 자꾸 쓰면 점점 더 이뻐지는 뭐 그런 걸 넣으려는 건가? 그럼 무조건 마법만 써야지. 두 번째는 리부트 개발을 맡은 플레이그라운드 게임즈가 오픈 월드 게임 제작 경험이 없다는 것입니다. 에고, 이건 좀 걱정이네. 꽤나 팬덤이 좀 있는 시리즈인데 까딱 잘못 만들었다가는 팬들이 화 엄청 낼 텐데. 아유, 부디 잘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다음 게임은 마블 코믹스 기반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 마블 천구백사십삼 라이즈 오브 히드라. 제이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하며 캡틴 아메리카와 블랙팬서가 주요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나오는데 스티브 로저스가 캡틴 아메리카로, On your left. 블랙팬서에는 티찰라의 할아버지이자 와칸다의 왕인 아주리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두 명 외에 미국 특수부대의 저격수 가브리엘 존스와 와칸다의 유능한 스파이 나날리, 이 캐릭터들로도 플레이하게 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타이틀에 나온 것처럼 주된 적은 나치 조직인 히드라일 것 같고요. 주무대는 나치에 점령당한 파리와 와칸다의 정글이 될 예정입니다. 공개된 트레일러를 보면 캡틴 아메리카는 대놓고 뚜까 패고 다니고 블랙팬서는 암살 느낌의 플레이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 명은 근접, 한 명은 잠입. 이게 이천이십오 년 트렌드인가? 언리얼 엔진 오 점 사로 개발 중이라고 해서 그래픽 퀄리티는 보장되어 있고 언차티드 시리즈의 총괄 디렉터 에이미 헤닝이 만드는 거라 기대가 되네요. 플랫폼과 한국어 지원 여부 알려줄 때까지 기다린당. I can do this all day. 다음 게임은 안녕 서울 이태원 편. 요거는 제 스타일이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지구 멸망까지 육 개월 남은 코리아, 한국을 배경으로 하는 포스트 아포칼립스 장르의 플랫포머 게임인데요. 요 게임이 또 믿고 플레이하게 만드는 네오위즈에서 배급하더라고요. 여러분은 주인공인 라이언이 되어서 주변 환경을 이용한 섬세한 퍼즐과 창의적인 플랫포머를 통해 다양한 난관을 헤쳐나가게 됩니다. 부제가 이태원인 걸 보니까 지역별로 에피소드가 존재할 것 같은데 맞나요, 개발자님? Anybody here? 현재 스팀의 데모 버전이 공개되어 있어서 앞부분을 살짝 낼름 맛봤는데요. 폐허가 된 도시의 각종 요소들을 활용한 퍼즐도 마음에 들었고 도트 그래픽인데도 불구하고 서울의 지하철이나 남산타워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간판들이나 물건들까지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어서 애니메이션 영화를 보는 것처럼 몰입해서 플레이했습니다. 아주 극초반의 스토리만 살짝 보여줘서 앞으로의 스토리가 어떻게 진행될지 궁금하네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스팀에서 체험판 플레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게임은 투엑스케이오. 투엑스케이오는 라이엇 게임즈가 개발 중인 리그 오브 레전드 유니버스의 대전 격투 게임입니다. 벌써 롤권이라는 별명도 붙었더라고요. 아, 별명도 찰떡같이 만들었네. 일단 카툰 레터링 그림체, 제 취향이라 너무 좋고요. 롤에 등장하는 배경과 아케인에서 쓰던 그래픽을 이어받은 것도 마음에 듭니다. 투엑스케이오는 이 대 이 태그 기반 대전 전투로 두 명의 캐릭터를 골라서 뚜까 패다가 콤보를 구사하는 방식이고요. 궁극기도 있는데 궁극기 연출도 꽤 괜찮더라고요. 연습 모드에서 봇을 상대로 전투를 미리 해볼 수가 있어서 요걸로 친구와 미리 조합을 짜거나 작전을 짤 수도 있겠더라고요. 근데 친구가 없으면 두 캐릭터를 다 혼자 컨트롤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에휴. 현재 일곱 명의 챔피언만 공개된 상태고요. 배틀 패스를 활성화하거나 스킨을 구매할 수도 있고요. 크로스 플레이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전 격투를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최근에 아케인을 정주행해서 그런가 요거는 살짝 땡기네요. 내년엔 나오겠지가 밈이 되어버린 할로우 나이트 실크송. 출시 미정이지만 이 영상에 넣은 이유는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출시작에 넣어놔야 나와줄 것 같아가지고 간절한 마음에 넣어봤습니다. 할로우 나이트의 후속작으로 본편 엔딩 이후의 내용을 다루는데요. 원래는 디엘씨로 제작하다가 내용이 너무 방대해져서 후속작으로 노선을 변경했다고 합니다. 전작에 등장했던 호넷이 주인공이며 호넷이 귀신 들린 왕국인 팔룸으로 가면서 스토리가 시작됩니다. 전작에서 호넷이 사용하던 기술이 전부 구현되었고 백팔십여 종의 새로운 적들, 임의의 효과를 부여할 수 있는 제작 시스템, 고인물들을 위한 no die clear 모드를 더 업그레이드해서 실크소울 모드로 탑재된다고 합니다. 신경 많이 쓰고 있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개관일을 통과했는데 감감무소식. 더게임 어워드에서 공개를 해주나 했는데 감감무소식. 무소식이 희소식인 거 맞지? 내 생일 선물로 갑자기 짠 하고 나와줬으면 좋겠다. 다음 게임은 바람이 만나는 곳, 넷이즈 산하의 에버스톤 스튜디오에서 개발 중인 무협 오픈 월드 에이알피지인데요. 오 대 십국 시기를 배경으로 하며 전쟁과 영토 분쟁으로 황폐해진 세상을 탐험하는 검객이 되어서 무너져가는 제국을 수호할지, 기사도의 규칙을 지키며 살아갈지 끝없이 정체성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며 여러 선택에 놓인다고 합니다. 무협 액션을 소재로 한 게임답게 장풍을 날린다든지 벽을 타거나 물 위를 달리기도 하고 혈자리를 찌르기도 하고 쿵푸허슬에서 봤던 사자후도 나옵니다. 나 이 장면 보고 이 게임 하고 싶어졌잖아. 이렇게 무협 영화에서 볼 법한 액션들이 등장하는 게 인상 깊었고요. 활기찬 도시부터 광활한 초원, 신비한 동굴, 위험한 협곡 등의 육백여 개 이상의 골동품을 숨겨놨으며 지도에 없는 장소를 발견할 수도 있는 등 탐험에도 살짝 힘을 실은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 플랫폼으로 출시 예정이며 피브이피 모드, 레이드 등 이것저것 많이 들어갈 예정이라고 하는데 아, 이러다가 산으로 가는 건 아닐런지 이도저도 아니게 될런지 아주 조금 걱정이 되네요. 마지막 게임은 Phantom Blade Zero. 중국 게임사 에스게임즈에서 개발 중인 삼 인칭 액션 알피지인데요. 주인공은 리더를 살해했다는 혐의를 뒤집어쓰고 죽기 직전까지 저승 문턱까지 갔다가 겨우 살아나게 되고요. 의사가 돌팔이인 건지 앞으로 살 날이 육십육 일밖에 안 남아버린 주인공이 누명을 벗기 위해 고군분투하게 되는 여정을 그린다고 합니다. 트레일러에서 command 입력으로 적들을 몰아붙이는 플레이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는데 체력바 아래 가드 게이지를 다 깎아내면 데미지가 쭉쭉 들어가는 그런 방식이라 쉴 틈 없이 서로 치고받고 싸우면서 상당히 스피디하게 전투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개발진들이 이 게임의 장르를 소울라이크보다는 쿵푸 펑크라고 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오늘부터 이 게임의 별명은 쿵푸 팬텀으로 하겠습니다. 주무기는 장검, 대검, 쌍단검 세 종류이며 보조 무기로 활과 동물 형태를 띠는 여러 총기들이 나올 예정이고요. 보스마다 다른 전략을 필요한다고 해서 무기나 보조 무기를 바꿔가며 여러 조합을 시도해야 될 것 같네요. 작년에 여러 게임 박람회에서 부스도 열고 시연도 한 만큼 올해 꼭 출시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나오기 전에 베타 한번 어떻게 한번 안 될까요? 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 출시가 확정된 게임들을 모아봤는데요. 이 영상에 들어간 이상 미루지 말고 올해 나와줘야 된다. 안 그럼 내가 거짓말쟁이가 되잖아요. 그럼 안 되지. 영상엔 없지만 올해 출시를 확정지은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 캘린더에도 적어둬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살포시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스컬!